안녕하세요. 저는 중구 대봉동에서 한옥 숙소를 이 년차 운영하고 있는 김대현입니다. 저는 평소 공간에 대한 관심이 많았는데 처음 이 대봉동 한옥을 마주했을 때 마당과 고즈넉하게 자리한 이 집이 참 예쁘더라고요. 누군가와 이 공간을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한옥 숙소를 시작하게 됐어요. 요즘 여름 휴가 시즌을 앞두고 저희 한옥 숙소의 문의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성껏 공간을 정리하고 손님들 맞을 준비로 분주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업소는 커플이나 가족, 친구들끼리 그리고 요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러 오시는 분들도 종종 오시는데요. 특히 부모님 결혼 기념일을 맞아 따님이 예약을 하셨고 부모님이 도심지에서 이렇게 고즈넉한 공간이 있는지 몰랐다. 지상철 삼 호선이 바로 지나가는데 참 운치가 있었다. 이런 멘트로 만족해 하셨을 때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저는 이 공간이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숨 고를 수 있는 선물 같은 공간이었으면 해요. 마음이 편해지시고 자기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손님들에게 다음에 또 올게요 라는 인사를 듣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여름이 가까워지면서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 때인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은 꼭 자신을 위한 작은 선물 같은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꼭 멀리 떠나지 않더라도 기회 되시면 저희 한옥과 같은 공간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마음 편하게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